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아기를 위한 특별한 분유, 일동후디스 산양분유 시그니처 2단계를 소개할게요. 자연방목 산양유로 만들어 소화도 잘 되고 영양도 풍부해서 아기 건강에 정말 좋답니다. 게다가 안전캡과 스푼까지 업그레이드돼서 더 편리해졌어요. 엄마들이 왜 이 분유를 추천하는지 아시나요? 아기가 젖병을 잡고 혼자 먹을 정도로 정말 좋아한대요. 고소하고 맛있는 분유 맛 덕분일까요? 자연방목 산양유라 안심하고 먹일 수 있고 영양도 풍부해서 성장 발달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 믿음이 가요. 젖병 세척도 쉽고 분유 찌꺼기도 잘 안 남아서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. 다른 분유 먹일 땐 변비 때문에 고생했는데 산양분유로 바꾸고 나선 변비 걱정 끝. 아기가 편안하게 응가하는 모습 보면 정말 마음이 놓여요. 분유 입자도 곱고 잘 녹아서 젖병에 덩어리지는 일도 없고요. 뚜껑도 안전하게 닫히고 스푼도 위생적으로 보관할 수 있게 만들어져서 더 안심이에요. 가격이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지만 아기가 잘 먹고 건강하게 자라는 모습 보면 전혀 아깝지 않아요. 저도 앞으로 꾸준히 구매할 생각이에요.